아, 저희 친구가 제가 이제 다쳐서 아파가지고 막 헤매고 있, 있었더니 아, 어느 병원에 가면 좋다. 바른마디 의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괜찮다 그래서 뭐 교통도 편하고 그래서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기 오기 한 수일 전, 한 일주일 그쯤에 미끄러졌어요. 미끄러지면서 엉덩방아를 우당탕 찧었거든요. 근데 첫날은 몰랐는데 그 다음날부터 어, 너무 아픈 거야. 자리에 앉을 수도 없고. 그래도 그냥 아, 이게 근육통이려니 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날도 아프고 그 다음날도 아프고 그래서 이제 병원에 왔더니 세상에 사진을 찍어본 결과 골뼈가 나왔대잖아요. 창피하게. <laughs> 그래서 제가 병원 처음에 왔을 때는 염부치료, 교정, 물리치료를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운동요법까지 같이 하고 있는데 특히 염부치료하고 교정치료가 아, 아무튼 마음에 들어요. 촉촉하게 치료하고 나면 되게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꼭 금방 나아, 병이 다 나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의원은 왔더니 염부치료라는 걸 하고 교정치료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정형외과에서 이런 거 하는 건지 잘 몰랐거든요. 근데 특히 염부치료도 하고 교정, 운동치료, 물리치료 그 네 가지를 병행하면서 하니까 몸이 더 부드러워지는 것 같고 특히 그 염부치료하고 교정치료를 하고 나면 몸이 이렇게 마디마디 이렇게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그 늘어나서 편한 제자리에 들어갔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특히 교정치료하고 염부치료가 저는 마음에 들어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